GOOJODOQ 매직 키보드 프로 에어 기본형. GOOJODOQ의 매직 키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는 멀티 기능 키보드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방수와 충격 방지 기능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사용에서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덕분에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죠. 또한 타이핑 감각이 우수하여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패드를 더욱 유용하게 만들어줄 이 키보드는 드롭 저항과 먼지 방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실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여러 면에서 추천할 만한 제품이니 아이패드를 자주 사용하는 분이라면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겠네요. GOOJODOQ의 아이패드 프로용 매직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플로팅 스탠드 디자인 덕분에 화면을 눈높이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편안함이 돋보입니다. 블루투스 연결도 안정적이며 다양한 언어 지원으로 글로벌 사용자에게도 적합합니다. 십일 인치 모델은 슬림하면서도 견고해 휴대성이 뛰어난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키감 역시 부드럽고 타이핑 시 피로감이 적어 오랜 작업에도 무리가 없더군요. 아이패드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 제품 정말 추천합니다. GOOJODOQ 매직 키보드 케이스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아이패드 프로와의 호환성이 뛰어나고 마그네틱 분리형 디자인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알지비 조명은 작업할 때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려주며 다양한 패턴으로 나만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충격 방지와 드롭 저항 기능이 있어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키보드 타건감도 우수하여 장시간 작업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켜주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